아무 말 하지 말고 아무 말 듣지 말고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이 말만을 들어주오. 그대 나의 사랑, 그대는 나의 행복, 그대 나와 함께 약속의 길 걸어가요. 이 마음 아시나요? 이 마음을 아시나요? 내 마음 속에 들어있는 이 마음을 아시나요? 그대 나의 사랑, 그대는 나의 행복, 그대 나와 함께 행복의 길 걸어가요. 아무 말 하지 말고 아무 말 듣지 말고 내 마음 속에 들어있는 이 말만을 들어주오. 오늘은 2023년 12월 3일 아침입니다. 파란 하늘에 하얀 낮달이 떠 있는 날이고요. 아주 하늘이 맑아서 아주 보기가 좋은 날입니다.
하얀 낮달의 작은 소망, 바람을 소원하면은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. 오늘은 하얀 낮달을 바라보면서 제가 아는 모든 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싶습니다. 한 해 마지막 달 12월을 보내면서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4년 새해 맞이를 기분 좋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좀 밖에 나왔더니 새들도 많이 날아다니고 까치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아침 기분이 참 좋은 날입니다. 기분 좋은 오늘 되시길 바람합니다. 건강하세요. 파란 하늘 낮달이었습니다.